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더라 혹은 성령의 감동하심이라는 문구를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대할 때는 신비하게도 문자로 그저 머물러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물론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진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그러해야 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 말씀은 더욱 살아서 제 마음을 감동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감동이라는 이 두 단어는 매우 유기적인 관계의 조합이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합니다. 그분은 우리로 감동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감당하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 왔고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읽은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을 감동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듯이 느헤미야는 이방 나라의 왕궁에서 왕을 위해 관원으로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동생 하나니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고 말입니다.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이 소식을 들은 때는 이미 학사 에스라가 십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영적 부흥을 이루어가고 있던 때였습니다. 이 일을 반대하던 무리들이 성벽을 무너뜨리고 성문에 불을 지르는 악행을 저질렀던 바로 그때 그 소식을 느헤미야가 전해 들은 것입니다. 그는 그 소식을 듣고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즉 성령님께서 느헤미야를 강하게 감동하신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을 주의 깊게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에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 앞에 술 맡은 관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즉 그는 이 일을 위하여, 즉 술 맡은 관원이 되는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였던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울며 금식하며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감정에 의해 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에게 부어졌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는 이렇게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눈물 흘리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결단하고 행함으로 옮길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들 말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사람이었고 그의 결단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 쓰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에 감동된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완공하게 하셨습니다. 느헤미야서 육 장 십육 절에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이루고 나면 자신의 이름을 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그것을 했다고 말하지요. 그러나 성령의 감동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합니다. 오직 모든 끝이 하나님께 영광인 삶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지혜로 성벽, 성벽 건축 후의 일들을 진행합니다. 바로 그 일들이 칠 장 이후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먼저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충성스러운 사람 하냐나와 자신의 동생 하나니에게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합니다. 즉 어떤 사람을 성전을 지키는 자로 세워야 하는지를 그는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하냐나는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 중에 뛰어난 조건들은 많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스펙, 그들의 말의 유창함, 외모, 재산, 능력, 그 모든 재능들은 우리는 그것을 보고 뛰어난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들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영적인 일을 하는 리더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성령에 감동된 사람 느헤미야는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 기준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을 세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의 리더들을 위해, 교회의 리더들을 위해, 우리 가정의 리더들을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충성스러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허락해 주시라고, 성령에 감동된, 감동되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라고, 눈물 흘리며 금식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허락해 주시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기도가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